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에스 사백십 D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식으로 무주행 신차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포매틱 시스템과 dual 머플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깔끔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Cruise control, paddle shift, 핸들 리모컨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이십삼 킬로미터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Around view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Rear axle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